전망대 비둘기낭 어, 비둘기낭 폭포 전망대인데 폭포가 안 흐르고 있어요. 저 여기가 여기가 어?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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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기로 빠져갖고 요 밑에 가서,
어? 응?
요 밑에 가서 나무 잡고 딱 해도 아무도 모르는데, 여보. 어, 어.
방송 중이에요. 어, 오, 오! 아! <laughs> Oh my God. Oh my God. 와, 정말 멋있어요.
저기, 저기.
오, welcome. 근데 이렇게
여기서 사진 찍어줄게, 저 배경 보고. 그래.
사진은 별론데
아, 많이, 멋있게 사진 찍어봐.
잘 안 나와, 지금.
아니, 얼굴 사진.
잘 안 나오는데 비 온다.
아, 진짜.
음, 굉장히 사진보다 real 여기서 전망대인데 비둘기낭 하늘, 비둘기낭 하늘 폭포, 비둘기낭 폭포 전망대인데 사진은 굉장히 작게 나와요. 시원하네. 어.